최신 기술이 집약된 갤럭시북 사 프로 삼백육십은 여러분의 업무와 창작 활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십육 인치 WQXGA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작업의 몰입도를 높여주며 울트라 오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AI 기능이 강력한 성능을 보장합니다.
Artlist dot I O.
two in one 태블릿 모드와 S펜 지원으로 노트 필기와 드로잉이 자연스럽고 편리하며 OLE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깊은 검은색으로 시각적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무용은 물론 창작과 업무 효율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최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